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여러분의 천만 라디오 최진자입니다. 어, 이제 한번 오후 시간, 늦은 오후 시간인데 한번 여러분들께 또 재미있는 이야기를 한번 들려드릴게요. 아, 요즘 뭐 장이 좀 그래요, 여러분들. <laughs> 어? 좀 오를 듯 하면서 쭉 흘러내리네. 그냥 아주 흘러내리다 보니까 아, 조금 짜증났을 겁니다. 어쩔 수 없어요. 뭐 내가 원하는 만큼 다 하면 좋겠지만은 그게 아니더라는 거죠. 어, 아니니까 너무 큰 뭐 실망과 어? 자포자기 이런 거 안 했으면 좋겠어요. 자포자기. 응? 어, 요즘은 보니까 날이 덥고 하다 보니 지금 날린 게 뭐냐. 전 이게 뭔가 기상이변인 것 같아요. 기상이변. 지금 가뭄 때문에 난리야. 가뭄. 이 가뭄으로 인해 가지고 현재 중국의 경기 둔화가 그 세계 경제에도 현재 큰 충격을 줄 것이다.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 보니까 중국 충칭 쪽에 양쯔강이 장난이 아니더라고. 막 그냥 가뭄으로 그냥 바닥에 막 갈라지는 현상까지 보이고 있던데, 어, 현재 그 경제는 이미 코로나 그 십구로 인해서 공급망 경색이 지금 있고요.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지금 에너지가 또 급등이야. 상당히 좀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 같은 상황에서 중국에 또 가뭄까지 겹치는 거야. 가뭄. 야, 이 가뭄까지 어떤 또 홍수 난리가 되는데 가뭄이 문제네. 가뭄. 하여튼 몸살을 앓고 있는데 이로 인해서 전력난이 가중이 돼가지고 현재 경제도 큰 충격을 받고 있답니다. 하여튼 세계 제이의 경제 그 대국이죠. 어, 중국의 경기 둔화는 중국에 그치지 않을 것 같은데, 특히 중국이 그 세계 공급망의 중심을 차지하고 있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세계 경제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일단 그 중국의 가뭄 때문에 세계 식량 가격이 이제 폭등할 것 같아. 어? 식량 가격이 폭등할 것 같다. 그 특히 가뭄이 이제 심각한 양쯔강 지역 쪽이죠. 양쯔강. 여기 중국의 식량 창고인데, 그 양쯔강 유역은 중국의 그 전체 식량의 사분의 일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사분의 일. 그만큼 상당히 중요한 지역이에요. 이 가뭄으로 인해 가지고 양쯔강의 수위가 현재 사상 최저로 내려가고 있어. 수위가 내려감에 따라서 수력 발전에도 현재 상당히 문제가 있어. 문제가 발생하고 있고, 어, 중국의 그 전력 중에 그 수력 발전이 한 십팔 퍼센트 정도 차지를 한답니다. 그래서 이에 따라서 전력난이 발생하고 있는 거야. 전력난. 어, 특히 그 쓰촨성의 전력난이 아주 심각해. 심각해가지고 이에 따라서 이제 쓰촨성은 그 가정에 먼저 공-, 전기를 공급하기 위해서 어, 이십오일까지 그 관내 전 공장의 가동을 현재 중단합니다. 어, 셧다운 시킨 거예요.
그 쓰촨성은 글로벌 기업들이 많이 입주해 있어요. 지금 어, 상하이가 이제 중국 해안 지역의 경제 중심지라면 쓰촨성은 내륙 지역의 경제 중심입니다. 내륙 지역. 특히 쓰촨성 인구가 <laughs> 얼마냐면은 대략 일억 이천만이에요. 일억 이천만. 웬만한 나라보다도 많아요, 인구가. 그 글로벌 다국적 기업들은 그 중국의 내륙 시장을 개척하기 위해서 그 쓰촨성의 내륙 본부를 두는 경우가 좀 많이 있습니다. 최근에 그 쓰촨성 단전으로 인해 가지고 그 도요타 등 그 글로벌 기업들은 조업을 현재 이제 중단을 해야 합니다. 어, 그렇지 않아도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이제 현재 병목 현상을 겪고 있는데 이 골로, 글로벌 공급망에 추가 또 충격을 줄 것 같네. 어, 추가 충격을 또 주지 않겠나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한편 가뭄은 중국에만 국한되지 않아요. 유럽 지역도 한 오백 년 내에 최악의 가뭄을 겪고 있고, 인도도 가뭄으로 인해 가지고 벼 재배 면적이 한 십삼 퍼센트 정도 감소를 했어. 하여튼 올해 후반기에 어, 세계 식량 가격을 폭등시킬 것이다. 그렇게 이제 블룸버그에서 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싹 좋지 않아요, 여러분. 제가 이야기한 것처럼 여러분들도 어느 정도 느낌이 오죠. 최악이다, 최악. 이 조그만 땅덩어리도 남부 쪽은 막 비가 와서 난리고 위쪽에는 비가 와가지고 난리고 이런 상황인데 중국은 또 오죽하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유, 하여튼 힘들어요. 오늘 또 삼성전자 여러분들도 얘기 제가 하겠지만은 전 시간에도 어, 좀 오를 듯 하면 떨어지고 떨어질 듯 오르네요. 오늘 또 삼성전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가가 쭉 흘러내려가네. 어, 아침에 그래도 한 육만 구백 원까지 멋지게 슈팅하더니 계속 질질질질질 때려가지고 결국은 이제 삼백전자 이제 육만 원에 딱 그죠. 육만 원. 아주 기가 막히죠. 제가 그랬죠. 육만 원 정도는 딱 할 거라고 분명. 그래 결국 가지고 노는 거지 뭐. 가지고 노는 겁니다. 응? 가지고 노는 건 육만 전자. 하여튼 뭐 복귀는 했는데 어, 짜증이 지대로죠. <laughs> 짜증이 지대로입니다. 이게 뭐 하는 짓들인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음, 어떤 분은 이렇게 얘기를 하는 분도 있어요. 어, 삼전 상태가 안 좋은 건 사실입니다. 아, 당연히 상태 안 좋은 건 다 아는 사실인데 뭐 새삼스럽게 어, 삼전 상태는 지금 안 좋은, 주가 상태가 안 좋은 거지 뭐. 주가 상태. 삼전은 좋아요. 저는 삼전 자체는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 주가가 안 좋은 거지, 주가가. 뭐 삼전 주가만 안 좋나? 뭐 다른 데도 마찬가지예요. 어, 다른 종목들도 지금 결국은 뭐 보면 초토화되고 있습니다. 초토화. 어, 상당히 안 좋습니다. 아, 그래서 너무 여러분이 힘들어하거나 괴로워할 필요 없어요. 어? 삼성전자 주가 뭐 안 좋다고 해가지고 삼성전자 망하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이 또 재정 환경이 이렇게 말 그대로 폭망, 폭망하는 게 아니잖아요. 좀 떨어지면 떨어지는 대로 그냥 긍정적인 마인드를 갖자는 거야. 초긍정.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에게 이제 막 희망회로 막 고문시키는데, 어, 장기 투자자들만 한해서 하는 거예요, 여러분. 장투자. 제가 단기 투자자들 얼마 맞지 않으니까 빨리 나가라고, 팔고 튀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어. 하지 말라고 투자를. 응? 단기 투자 그리고 단타 뭐 이런 쪽들은 안 하는 게 좋겠다. 그 사람들한테는 도움이 하나도 안 돼요. 삼성전자. 뭐로 삼성전자 투자를 해. 그 시간에 다른 데 공부를 하든지, 응? 더 좋은 걸 찾는 게 낫지. 그래서 천 회장이 괜히 헛소리 하는 게 아닙니다. 천 회장은 진지하게, 진지하게, 진지하게 얘기합니다. 저는 뭐 다 다른 사람들한테 이렇게 권유도 안 해. 오히려 하면은 그냥 아예 때려치라고 합니다. 그런 식으로 하려면은 하지 마세요. 왜냐, 제가 이제 김 박사님하고 얘기를 하는데 박사님도 그런 얘기를 해. 투자를 하려면은 말 그대로 약간 찐득하게 그냥 아주 막, 어? 찰거머리처럼 착 달라붙어 가지고 그냥 해야지. 그래야 투자한 거지. 이랬다 저랬다 흔들리고 내가 아무 이렇게 막 내 자신도 믿지를 못해. 내 자신을. 그런 투자는 하지 말라고 합니다. 응? 하여튼 박사님한테도 제가 얘기를 하면서 하는데 제가 많이 또 혼나기도 하고 잔소리도 듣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어, 투자는 그냥 꾸준하게 일관되게 한결같이 하시면 돼. 흔들리지 마세요. 떨어지면 떨어지는 거고. 그럼 뭐 오늘도 보세요. 아침에 슉 올라갔다 빠졌잖아요. 그때 빠지면, 그때 빠지면 돼요. 고점 칠 때 팔고 나가면 됩니다. 힘들 때는. 그리고 정 뭐 자기가 투자하기 싫으면 안 해도 되고, 뭐 한참 좀 지나서 시간을 갖고 공부 좀 해서 이때다 싶으면 그때 들어와도 됩니다. 어, 그러니까, 어, 부담 갖지 마시고 여러분들 원하는 대로 스타일대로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알았죠? 음, 하여튼 괴롭고 짜증나고 그렇게 힘들어하는 분이 있어서 제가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일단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 나중에 또 시간 되면은 또 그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힘냅시다.